오늘 뭐 비가 팍팍 내립니다. 봄비가 많이 내리네. 오늘의 영화 이야기 은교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다들 보셨죠? 김고은이 나오는 영화죠. 그 다음에 남자 배우가 박해일이 나오고 영화입니다. 소설로도 나온 거죠. 소설을 영화화한 거죠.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이제 고등학생 은교가 이렇게 흐느적 흐느적 시골길을 걷다가 뭐 집 좋은데 전원주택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전원주택에서 들어갔어요. 집이 잘 꾸며지니까 신기해서 궁금해서 들어갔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벤치에 의자에 딱 앉아있더만 깜빡 잠이 들었어요. 나른한 오후니까 뭐 깜빡 잠이 들었는데, 그때 이제 늙은 교수님, 그 소설하고 시를 쓰시는 교수님하고 이렇게 만나게 돼가지고 인연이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것저것 뭐 밥도 같이 먹고 뭐 같이 이렇게 생활하게 되는 이야기인데, 이 교수한테는 이 18살, 17살 꽃다운 이런 청춘 애기가 있으니까 좋죠. 자기도 이제 다시 젊은 청춘으로 돌아가는 그런 기분도 느끼고 오묘한 감정을 느낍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얘기하면서 뭐라고 해야 되나, 이데아적 사랑, 뭐라고 하나, 플라토닉 러브, 이런 쪽 정신적 사랑에 빠지게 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영화에 또 다른 조연 나오죠. 그게 남자 그 교수님 밑에 일하는 조교죠. 그 사람이 그 교수님 문화에서 시도 쓰고 문학도 쓰고 이렇게 하시는 분입니다. 그래가지고 묘한 삼각관계가 형성됩니다. 그래가지고 이 여고생은 이제 막 이런 뭐 옛날 역사 이야기, 뭐 이런 시문학적 이야기 이러니까 뿅 가는 거예요. 여기에 문학의 역사에 인문학적 얘기를 많이 해주니까 뿅 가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막 이 선생님을 좋아하게 되죠. 노 교수도 이제 여고생을 좋아하게 되고 뭐 이렇게 되는 건데, 결정적으로 이게 물건이 안 서는 거예요. 물건이 진짜 어떻게든 뭘 해보고 싶은데 이 여고생도 뭐 하고 싶죠. 그런데 이 교수가 늙어서 물건이 안 선다. 그래서 찾아간 사람이 누구다? 남자 조교한테 찾아가가지고 젝스를 한다. 육체적 욕망을 푼다. 정신적인 사랑은 노 교수님하고 하고 육체적 사랑은 젊은 조교수하고 뜨거운 밤을 보낸다. 교수님이 이제 이런 사실을 알게 되죠. 늙은 교수님이. 그래가지고 이 조교수를 죽여야 되겠다 이래가지고 자기가 뭐 어떤 잘못을 해가지고 감옥에 갔던 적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자동차 정비를 배웠어요. 직업 재활교육이라 해가지고 자동차 정비를 배워가지고 기술을 좀 알아요. 그래가지고 조교수의 자동차에 고장을 내기 시작합니다. 부품 고장을 일으키죠. 그래가지고 조교수가 그 차 운전하다 가다가 뭐 사고로 죽을 뻔했나 죽었나 기억이 가물가물해요. 하도 오래된 지 본지 오래돼가지고 죽을 뻔했는가 고비를 넘겼은가 그래요. 그래 됐고 서로 세 명의 관계들은 파탄이 나죠. 그래가지고 노 교수가 은교를 보면서 시를 썼죠. 시를 쓰고 글을 썼는데 차마 이걸 발표를 할 수 없는 거예요. 문학 그 잡지에다가 노 교수와 18살 여고생의 사랑을, 이거 뭐 불륜이고 이상한 사랑이잖아요. 발표를 할 수 없는데 이 조 교수가 이거 교수님의 책방을 정리하면서 이 시를 본 거예요. 그걸 봐가지고 이 시를 자기 이름으로 문학 등단을 하죠. 문학이 돼가지고 극찬을 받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승승장구의 길을 가게 되고 유명 작가세를 얻습니다. 결국은 아무튼 간에 이 세 명의 관계는 틀어졌다. 그리고 다 헤어지고 결론은 노 교수님은 술을 친구 삼아 별장에서 폐인 생활을 하죠. 매일매일 소주를 처마십니다. 폐인 생활을 하고 어느 날 은교가 찾아옵니다. 이제 대학생이 됐죠. 정장 딱 빼입고 꽃다발 한 송이 딱 들고 와가지고 저 교수님 그 집 앞에 딱 놔두고 뒤돌아서면서 는 장면으로 영화를 끝마치겠습니다. 그때 노 교수님은 자꾸 자꾸 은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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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은교의 이름을 부르면서 영화를 마치겠습니다. 은교, 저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은밀할 은, 교자는 성교할 교자, 은밀한 성교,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들어가십시오.